김병철 이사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어, 감히 감히 어, 사업자의 자세 이 어떤 이런 제목으로 제가 이제 교육을 시작할 건데, 사실 거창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제가 아마 저번 달에 송도에 가가지고 이 온라인 교육을 한번 했었어요. 분명히 어, 제가 성심성의껏 얘기를 다 하면 앉아 계신 분들도 잘 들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 보면 분명히 내가 그 사람이 아닌데도 같이 눈물을 흘리고 그러거든요. 그건 감정이 이입됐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이 연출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그나마 알고 있는 몇 가지 이야기를 좀 소개하면서 엔젝타의 사업자분들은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염원과 바람이 조금 어, 들어가 있는 교육입니다. 자, 이 보시는 어, 화면, 아, 이쪽으로 해야겠구나. 아마 이 화면은 보셨던 분들은 있으실 거예요. 어나니머스라 그래서 인터넷 해킹 단체입니다. 인터넷 해킹 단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어, 자기네 주장, 의사에 반하는 사회나 국가를 집중적으로 해킹을 해가지고 어떤 의사를 표현하죠. 근데 여기 재미있는 이 단체, 이 해커 집단은 예전에 그 자기 사리사욕을 챙기는 그런 어떤 어, 블랙 해커라 그래서 거기하고는 좀 본질적으로 좀 다릅니다. 사리사욕을 챙기는 것보다는 어떤 공익 같은 거, 주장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해킹을 하고, 제가 이 그림을 왜 보여드렸냐면 어나니머스라는 게 익명을 뜻하는 겁니다. 익명. 사람이 익명이 되면, 어, 내가 누군지 상대방이 모르게 되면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고 또 반사회적으로 큰 문제를 일으킬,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오늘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제가 오늘 제목은 어, 엔잭타 보통은 사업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제가 오늘 가짜로 붙였습니다. 가짜. 사업가들의 태도, 자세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흔히들 본인도 모르게 어, 이런 상황에 노출되거나 참여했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 이 교육 속에서 조금 한 번 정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보시는 사진 보면 어, 다 아실 거예요. 어, 보이시는 자유의 여신상 뉴욕에 있죠. 그리고 어, 옆에 있는 사진은 어, 약간 좀 이름도 생소하고 저게 뭘까 하는데, 혹시나 저 사진을 보고 저기가 어딘지 알면, 아시는 분이 우리 저 최지현 사장님한테 어디다 이렇게 딱 첫 번째로 문자 준 분한테 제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과감하게 피엑스피 플러스 한 박스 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첫 번째로 문자 보내드릴게요. 보내주신 분이에요. 뭐 인터넷 검색하셔도 되고. 자, 이제 피엑스피 눈이 멀어서 제 교육을 어, 지나치지 마시고 어, 잘 이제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왜 뉴욕 사진하고 저기 어, 캘, 어, 캘리포니아에 있는 저 팰로 앨토라는 도시를 왜 갖고 왔냐면, 저기 캔, 어, 캘리포니아의 어, 사실 그 어느 대학교예요. 지금 이제 먼저 답을 보낸 분이 있을까봐 아니면 또 지금 찾는 분이 있을까봐 섣불리 말씀 못 드리겠는데, 저 대학교에 있는 한 교수가 익명성에 관한 실험을 합니다. 이제 어떤 실험을 하냐면 뉴욕에다가, 뉴욕의 브롱크스라는 곳에다가 고급 차를 한 대 놔두고 번호판을 떼고 그리고 보닛을 열어놓습니다. 보닛이라고 하면 앞에 그 엔진룸을 이렇게 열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팰로알토라는 저곳에는 그분이 다녔던 대학교, 살고 있던 곳이기 때문에 저기다도 똑같이 차를 한 대, 똑같은 차를 놔둡니다. 그리고 뉴욕에다가, 뉴욕에다가는 어떤 사진을 설치해 놓고요. 몰래 몰래 찍을 수 있는, 그리고 저 팰로알토에는 어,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 놓습니다. 과연 저 두 곳에서 고급의 차를 방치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실험을 하기 시작했죠. 근데 그 차를 설치한 불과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뉴욕에서는 지나가던 차량 한 대에서 아버지하고 애들이 내려가지고 차에 있는 배터리, 기타 돈이 될 만한 걸 막 훔쳐가기 시작해요. 약탈을 합니다. 너무나 그 연구진들이 놀랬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백주 대낮에. 그 뒤로 그 차를 지나가는 사람들은 계속 그 차에서 약탈을 해갑니다. 그리고 다 약탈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어떤 물품을 뺏지 못하면 차를 부수기까지 해요. 그래서 데이터를 모아봤더니 총 스물세 건의 약탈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재밌는 결과 중에 하나가, 보통 아이들은 어떤 약탈, 도난 이런 감정이 있는 게 아니라 장난으로 뭔가를 부시거나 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거는 단 한 건밖에 일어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그때 당시에 저 실험을 통해서 얻어진 결과를 타임지라고 아시죠? 타임지. 뉴욕의 타임지에서 버려진 자동차의 일기라는 그런 내용으로 저 어떤 어, 뉴욕에서 일어난 일을 실었습니다. 그럴 정도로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어요. 그러면 반대로 여기 있는 이 팔로알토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차를 세워놨는데 삼 일 동안 아무도 그 차를 건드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신사는 비가 막 내리니까 가다가 본닛을 다시 이렇게 닫아놓고 갔다는 겁니다. 아무도 저 차에 관해서는 건드려 하지도 않고 약탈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가 좀 심심해가지고 그 차를 몰아가지고 딴 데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본 이웃 주민 한 세 곳에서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를 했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차도 아닌 거를 몰고 가고 있다. 자, 그러면서 어, 이 관한 어떤 결과를 발표했어요. 사실 뉴욕은 어, 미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대도시입니다. 뭐 패션, 월가도 있죠. 보이시는 자유의 여신상도 있고, 웬만한 사람들이 미국 가면은 꼭 가야 하는 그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뉴욕에서 소위 말하는 세계의 지성들이 모였다는 곳에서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를 찬찬히 찾아봤더니 익명이 주는 폭력이라는 거예요. 뉴욕에서는 어떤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저 사람이 뭘 하고 한 번 보고 다 잊혀지기 때문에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나의 행위가 걸리지 않을 거라는 그런 어떤 사상이 팽배해 있고, 저기 나와 있는 팰로알토라는 곳 아마 지금쯤 보냈을 거예요. 스탠포드 대학입니다. 스탠포드 대학. 스탠포드 대학에 있는 그 팰로알토는 인구 육만 오천밖에 안 되는 작은 도시인데 그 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누가 누군지를 다 알고 있는 겁니다. 누구 집에 누구 와이프고 누구 남편이고 누구 애고. 그러니까 거기는 익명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익명이 존재할 수 없어서 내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고 누군가는 알 거라는 어떤 불안심리 때문에 절대 그런 행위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뉴욕은 어, 많이 배우고 그리고 항상 음, 질문을 하면 보안, 그 다음에 어떤 치안에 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항상 뉴욕에는 그게 높은 어떤 수준으로 유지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표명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더욱 놀라운 건 약탈을 일삼았던 많은 사람들은 거의 백인이었다는 겁니다. 백인. 보통 우리가 범죄를 저지르면 흑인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최고의 지성이 모인 뉴욕에서 백인들이 대낮에 저 차를 약탈하고 부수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교수가 이렇게 정의합니다. 공동체의 정신, 공동체의 정신이 발현된다. 다르게 얘기하면 어, 호혜적 이타주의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저 팰로알토에서 일어난 일들은 어, 내가 아니어도 나랑 같이 살아오고 내 주변의 이, 이웃들이 어떤 문제가 생기면 나를 지켜줄 것이다. 내 재산을 보호해줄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깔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이 깔려 있지 않으면 호혜적 이타주의라든지 공동체 정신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아주 저변에 싹 깔려 있어서 어떠한 행위도 일어나지 않고 설사 모르는 사람이 내 이웃을 건들거나 해하려 할 때 도와주고 방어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럼 과연 왜 이런 익명에 관한 효과를 엔젝타의 어떤 사업가들의 자세와 무슨 연관성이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어, 제가 지금부터는 좀 어, 바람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엔젝타의 사업가의 자세. 어, 우리 업계는 익명으로 진행할 수 없죠. 사업을. 자기를 보여줘야 됩니다. 보여줘야 되고 자기를 드러내야 돼요. 자기를 숨기고 사업할 수는 없어요. 뭐 앉아 계신 어떤 분들이 차명은요 이럴 수 있는데 차명이든 어, 진명이든 자기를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드러내면서 하는 사업인데 간혹 간혹 어, 나와 뜻이 맞지 않는다고 아니면 어떤 순간적 이익, 어떤 결탁을 위해서 익명 이상 가는 행동들을 해요.
남들을 비방하거나 음해하거나 공격하고 그리고 어, 진실이 확인되지 않는 상태에서 호도하고 이렇습니다. 사실 어, 한 다리만 건너고 우리는 익명할 수 없기 때문에 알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는 그 진실을 알아도 그런 적이 없다고 발뺌을 하고 거짓을 합니다. 자, 그 스탠퍼드에 있는 필립 어, 짐바르도라는 그 교수, 이름도 재밌어요. 찜바르도예요. 찜바르도. 이 교수가 얘기한 호혜적 이타주의에 믿음이 깔려있지 않으면 결코 일어날 수 없다고 했어요. 자, 우린 네트워크 사업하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뭘 해줄게. 믿음을 표현합니다. 신뢰를 쌓아간다고 얘기하고. 근데 결국은 어떤 작은 거 하나, 작은 감정 하나에, 아니면 이익 하나에, 위치 하나에 서로 적대시하는 일들이 생겨나요. 결국은, 결국은 엔잭타 안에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요. 사실 우리나라는 외국에서 보면 어, 하나의 점이라고 얘기합니다. 점. 그럴 수밖에 없어요. 혹시 어, 미대륙이나 중국을 여행 갔다 와서 이렇게 한국을 다시 돌아오다 보면 어떤 큰 대륙이 하나의 지방도시처럼 밖에 안 느껴집니다. 그런데도 어, 개인적인 어떤 능력과 생각이 뛰어나가지고 많이 갈라지죠. 개인적인 어떤 어, 기술, 어떤 지식이 굉장히 높이 세팅되어 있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네트워크는 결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실 거예요. 결코 혼자 할 수 없고, 내가 모르는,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이 내가 모르는 누구를 recruiting해서 그 사람의 단돈 십 원의 매출도 나한테 올라오는 구조입니다. 어, 정말 사랑하지 않을 수 없고 용서나 이해는 기본 바탕으로 깔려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게 나랑 조금 안 맞는다고 편을 만들려고 하고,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리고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laughs> 뭐 똥은 감춰도 냄새 난다고 숨길 수 없죠. 결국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숨길 수 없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릇은 나옵니다. 어, 제가 어, 전 교육 시간에 얘기했죠. 변하지 않는, 어, 사람한테 변하지 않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아이큐고 하나는 인성이라고 그랬어요. 인격이라고 그랬어요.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기술만 올라갈 뿐 변하지 않아요. 그 변하지 않는 인격과 안 좋은 성향은 분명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마치 그 사람의 어떤 전부인 것 마냥, 마치 날 도와주면 성공의 지름길인 것 마냥 그렇게 판단하고 따라가시면 네트워크 사업은 할 수 없어요. 결코. 그리고 그런 자리에서 설사 순간적으로 성공을 이루었다고 하더라도 지킬 수 없습니다. 네트워크는 처음엔 열성을 가지고 올라가지만 수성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지켜야 됩니다. 그 자리를 유지하고 만들어내는 건 결코 쉽지 않아요. 근데 그 아래에, 그 안에 믿음하고 어떤 같이 한다는 공동체 의식이 없다라면은 결코 성공할 수 없죠. 우리는 성공의 어떤 기준을 벤츠 S클래스를 타고 연봉 십억 이렇게 얘기하지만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뭐 예전에 아마 이 미국 티비쇼에서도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유명 성공한 두 사람의 나이 먹은 사람들이 티비 그 토론회에 나와가지고 결국 둘이 속삭인 얘기가 뭐였냐면, 어제 알려준 알약 몇 알씩 먹으라 그랬다고? 그거 세 알씩 먹으라 그랬다고? 이런 식으로 결국은 어, 노세가 되면 자기 건강을 위한 것밖에 생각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일시적인 어떤 상황이 연출된다고 해서 그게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나랑 같이 하는 몇 명만 잘 만들어가면 그것도 또 다른 성공이에요. 나를 알고 같이 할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거창하게 엔젝타의 사업가의 자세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건 비단 엔젝타만에 해당되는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믿음이라는 건 줘서 받아지는 게 아니고 내가 믿어야 믿어지거든요. 사실 안 믿으려고 하면 봐도 안 믿습니다. 그게 연기 같고 거짓 같고. 근데 믿으려고 하면 그게 연기 같고 거짓 같아도 믿어지죠. 그래서 적어도 이 줌 안에 들어와 있는 같이 하는 이 사장님들은 서로 믿으셔야 돼요. 설사 어떤 상황에 놓여서 제가 왜 저러지? 이상한 제스처를 취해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그런 설정 하에 물어보시면 오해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의 목표가 같죠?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목표가 다 다르다라면은 굉장히 같이 진행하기 힘들죠. 근데 우리는 성공이라는 큰 목표를 놔두고, 물론 각자의 설정은 좀 다르겠지만 성공이라는 목표를 놔두고 같이 뛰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같이 합심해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꼭 그런 마음을 변치 않고 잘 가져가시는 게 큰 도움이 되고, 보이시는 엔젝타의 사업가의 자세, 태도, 제 바람이고 그렇습니다. 어, 사실 어, 제가 뭐라고 이런 얘기를 섣불리 얘기하는데, 제가 짧게나마 이 십 년 남짓 어, 경험에서 항상 그랬어요. 어, 보통 오토십이 안 일어나서 헤어진다든지, 물론 회사가 망해서 헤어질 수도 있지만 그런 연유는 거의 없어요. 아, 대부분 사람이 싫어서 갑니다. 사람이 싫어서. 비즈니스 하러 왔는데 사람에 치이고 사람 감정에 치여서 그만둡니다. 분명히 이게 일인데도. 근데 자기가 동네에서 어떤 순댓국집이나 피자집 할 것 같았으면은 기분 나쁜 사람이 왔어도 아마 참으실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이 가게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정도의 자존심은 내가 참아야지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네트워크 가서는 내가 보기에는 분명히 어, 일정 운영되는 점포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굉장히 어, 적의적이고 약간의 어떤 까칠한 기분을 앞에 깔고 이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좀 약간 소극적이세요. 그래서 어, 적어도 또 말씀드리지만 이 안에 들어와 있는 지금 같이 하시는 저를 바라보고 있는 어, 이런 사장님들께서는 서로 공동체 정신을 가져서 공동체 정신을 가져서 원하시는 목표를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다음에는 <laughs> 오늘처럼 시간하지 않고 어, 즐거운 내용, 재밌는 내용 가져와 가지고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